좀 듬직해 보여야 되거든요.
탄력성을 좀.
강력한 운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육체 <laughs> 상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사십오 도로 손목을 든다는 느낌으로. 참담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윤성빈입니다. 어떤 분들 좀 제가 운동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오시죠? 빨리. 어, 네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살짝 듣기로는 뭐 여기 고인물이라고 하시던데? 맞아요?
매주 와요.
저는 매주를 취급하지 않습니다. 매일이어야 돼요.
어.
운동은 무조건 매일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일단 뭐 크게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알려드리고 나서 운동에 좀 흥미를 느끼시고 그리고 계속 꾸준히 좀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네네.
네. 운동하기 전에 어떤 직무를 하고 계시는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케이비국민카드 가맹점 마케팅부의 막내 이상아 계장입니다. 고객님들이 온라인에서 결제를 하실 때 케이비국민카드를 선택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브랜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입을 많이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입도 많이 풀고 제가 협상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듬직해 보여야 되거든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기싸움에서 뭔가 밀리면 안
아,
이렇게 탁 눌리면 안 돼요.
된다.
알겠습니다. 일단. 네, 그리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금융사업부 서준민 대리입니다.
네.
저는 업무가 자동차 금융인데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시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시황이나 경쟁 업체의 정책에 따라서 저희도 되게 탄력적으로 정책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 탄력성을 좀 증진을 시킬 수 있는 <laughs> 그런 운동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탄력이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국민카드 코어 상품개발부의 김재경 대리입니다. 어, 저는 이제 아이티 직무다 보니까 전표 매입을 하는 하루에 데이터 건수가 이천만 건에서 삼천만 건 정도거든요. 금액으로 치면 하루에 사천사백억 정도를 다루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일 원도 틀림없이 회계 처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중압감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이 중압감을 좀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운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육체 <laughs> 약간 육체적인 훈련보다는 약간 정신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운동을 하면서 제일 뛰어난 역량을 보이신 분들께는 부서를 피알할 수 있는 기회와 상품이 있습니다.
아.
이 부분 인지하시고 하면 조금 힘이 나지 않을까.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이제 첫 번째로 side lateral raise 한번 배워볼 텐데, 이 옆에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삼각이 보이시죠?
어...
이 삼각. 이 삼각 <laughs> 라인이 그려지는 겁니다.
있나요? <laughs>
평소에 하시는 자세 한번 볼게요, 제가.
혼날 것 같은데? <laughs> 살짝 뒤로 빼고 가슴을 열고 팔꿈치로 드는 느낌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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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배우셨죠?
아유, 말하면 피티 선생님이 상처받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니, 아니, 아니. 평소에 피티를 받으세요?
작년에 받았는데 제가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많이 희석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다 까먹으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엉덩이를 굳이 뺄 필요 없습니다. 네.
<laughs>
그냥 편하게 서시면 돼요. 드는 이 각도는 여기서 그대로 사십오 도로 손목을 든다는 느낌으로.
아, 손목을 드는 느낌으로요?
네, 손목을 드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팔꿈치로 들고 있어요. 네.
버려! 버려!
네, 그쵸, 그쵸.
어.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여기에 정확하게 힘이 좀 들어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오.
나머지 두 분도 한번 가보시죠. 네. 그렇죠. 네.
어, 어,
자극이 오시나요?
아, 확실히 자극이
옆에가
평소 하는 것보다 괜찮으신가요? 근데 평소에 뭐 안 하시니까 뭐 다른지 뭐.
하기는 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 하긴 한,
일주일에 한 번 하면 그게 그 느낌인지 아, 모르죠, 당연히. 저는 사실 운동을 못해도 주 사 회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주 사 회. 주 삼 회는 좀 약해요. 자, 이제 스쿼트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스쿼트는 평소에 하시나요, 많이?
평소에 그것도 한 일주일에 한 번?
네, 일단 이 평소에 하시냐는 질문은 제가 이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스쿼트를 한번 배워볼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스쿼트를 하시면은 제가 한번 볼게요. 음, 일단은 진단 한번 내려볼게요. 스쿼트 잘 하세요. 네, 네, 잘 하세요. 잘 하세요. 잘 하시는데 고관절이 조금 뻣뻣하시네요. 일단 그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다 앉지를 못하세요. 네, 스쿼트를 할 때.
아,
스쿼트를 할 때 좀 도움을 받으시려면은 햄스트링을 조금 스트레칭을 많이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라고 긴장되네요.
음. 뭐 고관절이나 이런 건 데는 괜찮으신 것 같은데, 네, 발목 유연성이 좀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발목 유연성이 안 좋으시다 보니까 마지막에 거의 다 앉으셨을 때 앞으로 좀 꼬꾸라지세요. 네, 그렇게 되면 들 때 앞꿈치로 드는 느낌이 들거든요. 옆에서 보셨을 때 발바닥에서 딱 움직이는 그냥 수직. 네, 이 각도가 나와야 되거든요.
아,
네, 그리고 네, 오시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갑을 착용하셨거든요.
네, 장갑을 왜 하셨죠?
예.
원래 헬린이들이 멋을 중요시해가지고.
멋이 없어요, 이건.
<laughs> 그래요?
네.
어, 혼자 하시면서 구령을 넣으시네요. 하차, 하차를 이렇게.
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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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 잘하시는데? 네.
오,
잘하시는데? 일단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이다 보니까 유연성이 있으셔서, 네.
아,
단지 그냥 이제 상체에만 좀 힘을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떨어질까봐 그러시는 건지 아니면은 스쿼트를 하다 보니 온몸에 힘이 들어가서 그렇게 하시는 건지
음,
음,
모르겠는데 이걸 너무 이렇게 꽉 쥐고 계세요, 다들 보면.
아, 아,
잡아만 주는 거지 이게 이렇게 꽉 잡으면은 오히려 다른 데 힘 들어가가지고 이게 막 여기 막 이렇게 들고 하시잖아요.
음,
아, 지금 저를 <laughs> 놀리시는.
네? 팔로 드는 게 아닌데 왜 굳이 그러실 필요가 있는지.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스쿼트는 사실 제가 뭐 특별히 알려드릴 건 없는 것 같아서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 너무 많이 도움됐습니다.
네. 일주일에 한 번 말고 적어도 주 사 회씩.
주 사 회씩.
네.
어,
하체, 하체 중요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탄력을 한번. 탄력은 사실 선천적인 게 워낙 커서 후천적으로는 사실 키우는 게 너무 한정적입니다. 네, 한번 해보고 점프력 테스트를 할 텐데 하기 전에 상품이 뭐죠?
저도 해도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와.
네, 이십만 원이면 일 센티미터 정도 뛸 수 있죠.
아.
운동보다 더 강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왜 뭐든지 동기부여가 필요해요.
아.
네, 사실 점프력이 느는 데 있어서는 하체 운동이 제격입니다. 뭐 대중적인 운동은 아니지만 스플릿 스쿼트, 네, 아시나요?
오.
아, 예.
네네네.
네, 동작이 똑같은데요. 이거를
오.
아.
와.
와우. 아.
이 운동이 사실 탄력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이거든요.
오.
혹시 먼저 내가 한번 해보겠다.
저의 운동이니까 제가 해보겠습니다. 예.
어.
네.
어, 벌써 흔들리는데요? 네.
일단 먼저 스플릿 스쿼트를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어, 어, 되게 힘드네요.
네. 힘들죠, 당연히.
네.
네, 힘들죠. 네, 반대 한번 해보시죠. 반대. 무릎에서 소리가.
이건 의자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네. 그렇죠.
어, 엄청 힘든데요, 이게?
네, 좋습니다.
이쪽으로.
어, 예.
좋습니다. 네, 더 하지 마시고. 네, 더 하지 마시고. 뭔가 보는데 약간 마음이 약간 마음이 불안해요.
점점 불안해, 표정이 점점 불안해지는 것 같은데.
네.
여기 걸치고
점프를 연결로 하시면 되거든요.
점프를.
네.
와.
네. 그렇죠.
와.
저도 이렇게 휘청휘청했나요?
더, 더 심했습니다.
와, 스쿼트랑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와.
네. 네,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아, 그럼요.
여기 보험 다 돼 있죠?
지금 다치면 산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스플릿 스쿼트는 기도를 하시네요, 운동하면서.
오.
성공했으면 좋겠다.
네. 오,
나란.
따란.
무리하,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이게 그냥 이런 운동이 있다라는 거, 네, 이런 운동이 있다라는 거.
이런 게 있다.
점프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혹시 높게 뛰는데 약간의 팁 이런 건 없나요?
팁.
뭐
그,
팔을 높이 이렇게 저으십시오.
높이.
네, 저으십시오.
아, 팔로?
힘차게.
아.
가시죠.
아, 예, 바로 뛰겠습니다.
오.
개구리처럼 뛰셨어요.
아, 저, 저, 제가 뛸까요? 아, 높이 잘 못하는데. 어. 됐나요?
어, 일단 여성분이시니까 여성분의 기준으로 제가 한번 볼게요.
아, 잠시만요.
오.
어!
저 진짜 죄송한데 발가락이 쥐났어요.
킹.
아, 운동을 얼마나 안 하시면 발가락이 쥐가. 아, 다리를 펴고, 다리를 펴고, 다리를 펴고.
아, 달, 달 펴, 달 펴, 달 펴.
지금 연습하는 것 같은데? 어, 어, 네. 세 분의 그 서전트점프 참담합니다. <laughs> 서전트점프 했던 거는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없던 일로, 아.
네. 마지막으로 발표 하기 전에, 네, 하기
아.
하기 전에.
전에 포춘 쿠키 미션이 남아 있어서 요거까지 딱 하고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윤성빈 선수님께서 직접.
제가 제가 뽑을까요?
예.
예.
어, 냄새가 너무 좋다. 어우, 지금 구운 것 같은 냄새가. 저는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오.
음. 음. 아마 다른 거 뜯어도 이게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아, 정말요? 어떤 거죠?
네. 윤성빈과 쿠키즈의 한판 승부. 일 대 삼 줄달리기.
일 대 삼
어,
어.
줄다리기? 아.
어, 이건 사실 말이 안 되죠. 사실 남자 한 명이 사람 세 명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laughs>
네.
음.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저.
음. <laughs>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다대일로? 아니 뭐 특별히 뭐 그렇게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줄다리기를 다대일로 할 일이 없잖아요.
아. 일이 없긴 없죠.
네. 색다른 경험하고 가네요. 네, 오늘 색다른 경험하고 갑니다.
<laughs>
준비되셨어요? 하기 전에 오징어 게임 봤어요?
봤죠, 봤죠.
오징어 게임 맞죠?
아, 안 되는데 그러면?
<laughs> 네.
본 게임 하기 전에 한 칠십 퍼센트로만 한번 당겨봐 주실래요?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열심히 할 거고 아니면 안 할 거예요. 이거 연습 게임이니까 시작 한번 해줘, 해줘봐 주실래요?
네.
잠시만요. 어, 땡기지 마. 아, 시작 안 했어요.
아, 아, 네, 네.
아, 시작 안 했어요. 아, 시작 안 했어요. 칠십 퍼센트만 땡기랬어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만.
아, 예.
칠십만.
사, 자, 시,
둘.
네, 네.
시작! 아, 오케이. 네, 알았습니다. 이 정도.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하신 거라면 정말 오산입니다.
아.
완벽하게 피했습니다. 네. 이제 준비된 게임 다 마쳤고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오늘. 일 등 하신 분께는 케이비페이 머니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등은요?
아,
눈 감고 계세요. 눈 감고 계세요. 눈 감고 계세요.
아,
눈 감고 계세요. 눈 감으세요. 등.
와.
와.
아, 감사합니다.
정말 애매했습니다.
거의
네.
거의 뭐,
근소한, 거의 근소한.
아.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네.
차이가 없었지만 아까 가산점이 없다고 했던 그 탄력에서 뛰는 방법을 좀 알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아,
거기서 판가름이 났습니다. 꼴등은 고단백 음식을 케이비페이로 쏘는 겁니다.
대출이, 대출이 얼마였더라? 아.
눈 감으시죠?
아.
일 등보다 이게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꼴등이시냐면 마지막에 아, 대출 얘기 하셔가지고 아, 제가 마음이 좀 약해졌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빚을 냈어야 되는데. <laughs>
옅은 지식을 가지고 제가 조금 알려드려 봤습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는 시간이셨나요?
너무 즐겁고 앞으로 주 사 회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우셨다는 거 치고는 아까 발가락이 지나시고 네, 그러셨는데 꾸준히 운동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제가 이 알려드린 게 헛되지 되지 않도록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쵸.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라운지예요.
오, 진짜 좋다. 돈 쓸 준비 되셨어요?
아, 그럼요.
네. 뭐 드실 거예요?
저는 얘로 먹겠습니다.
전 옆에 있는 초코맛으로 먹겠습니다.
저는 네, 저는 이걸로 먹을게요.
하지만. <laughs> 네.
확인.
네, 결제하겠습니다.
팔천 원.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벌칙 치고 조금 짜네. 팔천 원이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금융사업부 서준민 대리고요. 우선 일 등을 해서 부서 피알의 기회를 얻게 돼서 굉장한 영광이고, 일단 제가 속해 있는 신금융사업부라는 부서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고객님들이 자동차를 구매하실 때 보통 그 자동차 가격 전부를 지불할 현차를 들고 계신 분들이 많이 안 계세요. 그래서 보통은 할부나 대출을 받으셔서 구매를 하게 되시는데, 할부, 론, 뭐 이런 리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상품화 해가지고 고객님들께 어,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부서고요. 할부나 대출 같은 경우에는 시중금리에 굉장히 민감한 상품들이다 보니까 금리가 거의 부서 업무의 한 팔, 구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부서는 이제 시장 경제 상황이랑 경쟁사들의 이제 동향들을 파악해서 최대한 경쟁력 있고 매력적인 금리랑 이제 상품 구성으로 고객님들한테 상품을 제공하는 게 주 업무입니다.
일단 어깨를 좀 풀어야 되니까 어깨 뭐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 어깨 스트레칭을 어떻게 하지? 나도 잘 모르겠네. 스트레칭을 자주 잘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그 다음에 하체는 좀 스트레칭 좀 필요하죠. 시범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우, 아, 이렇게 안고 본인의 이 체중을 여기다 다 실어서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훈련하시기 전에도 자주 하시던 스트레칭이죠.
아, 저는 안 합니다. 아. 이게 저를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저는 운동할 때 굉장히 잘못된 예라서 저는 안 해서 지금 무릎도 아프고 뭐 다 아픈 거예요. 아프기 전에 예방하는 게 가장 좋으니까 네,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